천하를 차지한 사나이, 사마의. 그는 냉철한 지략과 끝없는 인내로 시대를 살아남은 인물이었다. 젊은 시절 사마의는 조조의 곁에서 오랫동안 침묵했다. 권력 앞에서도 욕심을 드러내지 않았고 의심받으면서도 절대 감정을 내비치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를 그저 조용한 신하, 야망 없는 책사로만 여겼다. 그러나 아무도 몰랐다. 그 침묵이야말로 언젠가 세상을 뒤엎기 위한 기다림이었다는 것을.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른 뒤 마침내 그는 칼을 뽑았다. 조조의 후손들을 몰아내고 새로운 왕조 진나라를 세웠다. 그 순간 사마의는 천하를 얻었다. 모든 것이 그의 것이 되었고 그의 가문은 새로운 시대의 중심에 섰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그날 그가 세운 왕조가 100년 뒤 그의 후손들을 피로 삼킬 것이라는 사실을. 사마의의 이름은 권력의 상징이 되었지만 그의 피는 저주의 씨앗이 되어 후대에 남았다. 그의 자손들은 황제가 되었으나 결국 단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다. 도대체 사마의는 어떤 일을 저질러 후손들이 멸문지화를 당하게 되었는가? 천하를 얻은 사나이의 영광은 왜 피의 비극으로 끝나야 했을까? 일부 잠룡의 인내, 권력의 씨앗을 심다. 사마의는 처음부터 천하를 노린 인물이 아니었다. 그는 조조 밑에서 그저 한 명의 문관으로 출발했다. 조조의 곁에는 수많은 책사들이 있었고 사마의는 그 중에서도 눈에 띄지 않는 존재였다. 하지만 그는 누구보다 냉정했고 자신이 언제 움직여야 할지를 잘 알고 있었다. 조조는 사마의의 재능을 알아보았지만 동시에 그 야심을 두려워했다. 그래서 늘 감시했고 조금의 틈도 주지 않았다. 그럴수록 사마의는 더 조용히, 더 깊이 자신을 감췄다. 말보다 행동을 아꼈고 표정 하나까지 철저히 다스렸다. 세월이 흘러 조조가 죽고 그의 아들 조비가 황제가 되었다. 조비는 사마의를 신뢰했지만 그 또한 그를 완전히 믿지는 못했다. 사마의는 그런 시선조차 받아들이며 묵묵히 자리를 지켰다. 그에게 가장 큰 무기는 검도, 군사력도 아닌 시간이었다. 그는 서두르지 않았다. 때로는 병약한 척했고 때로는 어리석은 듯 행동했다. 사람들이 그를 경계하지 않도록 완벽하게 자신의 야망을 숨겼다. 하지만 속으로는 모든 움직임을 계산하고 있었다. 수십 년 동안 그는 참았다. 세상이 그를 잊을 때까지 기다렸고 적들이 방심할 때까지 숨었다. 그러던 어느 날 기회가 찾아왔다. 조조의 손자 조상과 그 일파가 권력을 휘두르며 나라를 어지럽혔다. 그때 사마의는 마침내 결심했다. 이제 때가 왔다. 그는 병을 핑계로 은퇴한 척하다가 반격의 순간 단숨에 군을 일으켰다. 조상을 제거하고 조씨 가문을 무너뜨렸다. 그동안의 침묵은 모두 이 한순간을 위한 것이었다. 세상은 놀랐다. 그 조용하던 책사가 순식간에 천하의 실권자가 된 것이다. 사마의는 그날 이후 완전히 달라졌다. 더 이상 숨어있는 용이 아니었다. 그는 드디어 세상 위로 떠오른 용, 잠룡이었다. 하지만 그가 그토록 갈망하던 권력의 씨앗은 동시에 파멸의 씨앗이기도 했다.
그날 심어진 한 알의 씨앗은 100년 뒤 사마씨 가문 전체를 삼킬 거대한 저주로 자라나게 된다. 2부 진짜 살인자. 사마 가문을 멸망시킨 자는 누구인가? 겉으로 보면 동진의 유유와 그 휘하 장수들이 사마씨 일가를 몰살시켰다. 하지만 역사의 그림자 속을 들여다보면 진짜 살인자는 따로 있었다. 놀랍게도 그 비극의 씨앗을 뿌린 자는 바로 사마 가문의 조상 사마의였다. 그가 쌓아올린 권력은 한때 천하를 흔들었지만 그 권력의 근본은 배신과 피해 그리고 끝없는 두려움 위에 세워졌다. 그 두려움은 세대를 거듭하며 증오로 변했고 마침내 100년 뒤 그 증오가 사마씨 가문 전체를 집어삼켰다. 왜 사마의의 선택이 후손들의 멸망으로 이어졌을까? 이제 그 잔혹한 역사의 고리를 따라가 보자. 낙수의 맹세를 저버리다. 삼국이 무너지고 진나라가 세워지기 전 사마의는 오랜 세월 조씨 가문을 섬겼다. 그는 조조의 후손들에게 충성을 맹세했고 한때 낙수의 강가에서 끝까지 조씨의 나라를 지키겠다는 약속까지 세웠다. 그 맹세는 단순한 정치적 의식이 아니라 신하로서의 명예와 신뢰의 상징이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며 사마의의 마음속에는 다른 씨앗이 자라기 시작했다. 그는 조씨 가문의 무능함을 보며 점점 확신했다. 나라를 제대로 다스릴 자격은 조씨가 아니라 나에게 있다. 그 생각은 처음엔 미세한 균열에 불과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거대한 틈으로 번져갔다. 조조의 손자 조상이 황제 자리에 올랐을 때 그는 권력욕에 눈이 멀어 충신들을 의심하고 군신을 함부로 다루었다. 사마의는 표면상 그에게 충성을 다했지만 내면에서는 이미 조씨 왕조의 종말을 계산하고 있었다. 그는 병을 핑계로 물러난 뒤 모든 눈을 피했다. 하지만 그 은퇴는 단지 폭풍전의 고요였다. 결정적인 순간이 오자 그는 번개처럼 움직였다. 하루아침에 군을 동원해 조상을 몰락시켰고 조씨 가문을 완전히 장악했다. 그날 낙수에서의 맹세는 산산이 부서졌다. 사마의는 더 이상 신하가 아니었다. 그는 충성을 버리고 왕조를 삼킨 자가 되었다. 그의 선택은 겉보기엔 영광이었다. 백성들은 새로운 질서를 환영했고 조씨의 부패한 시대가 끝났다고 믿었다. 그러나 그 피로 세워진 권력은 이미 저주를 품고 있었다. 배신으로 쌓은 왕좌는 결코 오래갈 수 없다는 것을 역사는 언제나 증명해왔다. 사마의의 두 아들 사마사와 사마소는 아버지의 그림자를 그대로 이어받았다. 그들은 충성보다 의심을, 정의보다 두려움을 배웠다. 조씨 왕조를 무너뜨린 그 방식 그대로 자신들의 경쟁자와 반대파를 하나씩 제거했다. 왕조의 안정을 위해서라 말했지만 그 손에 묻은 피는 점점 더 깊어졌다. 결국 그들이 세운 진나라는 피로 물든 왕조였다.
사마의가 처음 낙수에서 맹세했던 그 순간 아마 그는 몰랐을 것이다. 자신의 한 번의 배신이 100년 뒤 사마 가문 전체를 향한 복수의 불씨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낙수의 물결은 그날 이후에도 계속 흘렀다. 하지만 그 강물은 더 이상 막지 않았다. 그 속에는 배신의 그림자, 피의 기억이 스며 있었고 언젠가 다시 피로 그 대가를 치를 운명을 예고하고 있었다. 황제를 길에서 죽이다 사마의가 세상을 떠난 뒤 권력은 그의 아들 사마사와 사마소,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마소의 아들 사마소에게 이어졌다. 사마의는 살아생전 절대 조씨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는 말을 남겼다고 전해지지만 그 유언은 오래가지 못했다. 아버지가 무너뜨린 신의 신기를 아들은 완전히 짓밟았다. 위나라의 황제 조모는 젊고 총명했다. 그는 사마 가문이 점점 황실을 압박하고 있음을 알고 있었다. 조조의 피를 이은 마지막 자존심으로 그는 결심했다. 나는 꼭 황제의 명예를 되찾겠다. 그는 비록 군사도 없고 세력도 약했지만 스스로 갑옷을 입고 국문을 나섰다. 그날 황제는 단 100여 명의 시위병과 함께 사마소의 군영으로 향했다. 그가 외쳤다. 나라를 도둑질한 자를 어찌 두고 보겠는가. 그 순간 사마소의 측근인 성문가 달려들어 황제를 창으로 찔렀다. 황제는 길 한복판에서 쓰러졌고 그의 피가 돌바닥을 붉게 물들였다. 천자의 피가 길 위에 흩어지는 순간 하늘과 땅의 질서가 함께 무너졌다. 그 소식을 들은 사마소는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나는 그런 명령을 내린 적이 없다. 그러나 모두가 알고 있었다. 그 한마디는 단지 변명일 뿐이었다. 황제의 죽음은 우연이 아니었다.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된 필연이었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사마소를 역신이라 불렀다. 그의 권력은 더 강해졌지만 명분은 완전히 사라졌다. 그리고 그 죄의 그림자는 세대를 거쳐 사마 가문을 따라다녔다. 사마소의 아들 사마염 스마옌 결국 진나라를 세웠다. 그는 천하를 통일했고 삼국의 시대는 끝났다고 선언했다. 겉으로는 위대한 통일의 군주였지만 그 왕좌 아래에는 수많은 피의 흔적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그 피는 조씨 황제의 피, 충신들의 피, 그리고 권력에 저항한 모든 이들의 피였다. 진나라가 세워진 그날 하늘은 맑았지만 백성들의 입에서는 이런 말이 돌았다. 그 왕좌는 피 위에 세워졌다. 사마염은 처음엔 자비로운 황제였지만 점점 조상의 그림자를 닮아갔다. 그 역시 의심이 많고 잔혹했다. 결국 진나라는 내부의 부패와 반란으로 무너졌고 100여 년 뒤 동진의 마지막 후손들마저 비참한 최후를 맞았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멸망의 방식은 사마 가문이 저지른 그 죄와 똑같았다. 서기 419년 송나라의 장수 유유유는 동진의 마지막 황제 사마덕문을 불러냈다. 그는 새 왕조를 세우겠다고 선언하며 황제를 폐위했다. 황제가 눈물을 흘리며 외쳤다. 선조들의 공덕을 잊지 말아 달라. 하지만 유유는 냉정히 명령했다.
길에서 처리하라. 그리하여 황제는 마차 위에서 목이 졸려 죽었다. 그 순간 진나라의 피와 사마 가문의 피가 함께 사라졌다. 황제를 길 위에서 죽인 죄, 그 똑같은 방식으로 그들의 후손이 대가를 치른 것이다. 역사는 잔혹하지만 공평하다. 사마의가 낙수의 맹세를 저버린 날부터 그의 가문은 이미 천명을 거슬렀다. 사마소가 황제를 길에서 죽인 순간 그 운명은 되돌릴 수 없게 되었다. 피로 얻은 왕좌는 피로 끝난다. 그것이 하늘의 뜻이었다. 어리석은 선택, 혼란의 씨앗을 뿌리다. 사마염. 그는 사마의의 손자이자 삼국시대를 끝낸 남자였다. 오랜 전쟁이 끝나고 천하는 마침내 하나로 통일되었다. 사람들은 진나라의 새로운 태평성세를 기대했다. 사마염은 온화했고 학문을 좋아했으며 정치를 안정시키려 애썼다. 하지만 그가 남긴 한 가지 결정이 모든 평화를 무너뜨렸다. 그의 치세 후반 후계자를 정해야 할 시기가 찾아왔다. 사마염에게는 여러 아들이 있었지만 그는 유독 맏아들 사마충 스마존을 총애했다. 사마충은 어릴 적부터 마음이 약하고 지능이 부족했다. 궁중의 학자들이 수차례 태자의 자질이 부족하다고 간언했지만 사마염은 들으려 하지 않았다. 내 아들을 누가 대신할 수 있겠는가? 그는 피를 믿었다. 사마의로부터 이어진 혈통이 진나라를 지탱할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그 믿음은 곧 저주가 되었다. 서기 290년 사마염이 세상을 떠났다. 그의 뒤를 이어 사마충이 즉위하니 그가 바로 진 해제중회디였다. 역사에 남은 그의 별명은 단 하나, 어리석은 황제 최왕디. 그의 무능함은 상상을 초월했다. 궁정에서 흉년이 들어 백성들이 굶주린다는 보고가 올라오자 그는 진심으로 이렇게 물었다. 백성이 밥이 없으면 왜 고기를 먹지 않느냐? 그 말은 곧 제국의 종말을 예고하는 신호였다. 정치는 이미 무너졌고 실권은 황후가 신한남부에게 넘어갔다. 가후는 야심이 크고 잔혹한 여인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을 황태자로 세우기 위해 황실의 모든 적을 제거하기 시작했다. 왕공 귀족들은 서로를 의심했고 혈육끼리 칼을 겨누었다. 결국 황실 내부의 피비린내 나는 권력 다툼, 팔왕의 난바옹질원이 시작되었다. 황제의 형제와 친척 8명이 각각 군사를 일으켜 서로 황제의 자리를 차지하려 싸웠다. 불과 몇 년 사이 수도 낙양은 수차례 불타올랐고 백성들은 굶주림과 전염병 속에서 쓰러졌다. 전쟁의 혼란 속에서 북방의 이민족들이 남하하기 시작했다. 흉노, 선비, 갈, 저, 강 다섯 종족이 한꺼번에 중원을 침략했다. 그들이 세운 나라들이 바로 5호 12국가의 시작이었다. 진나라의 군사력은 이미 무너져 있었고 나라를 지킬 자는 아무도 남지 않았다. 서기 316년 흉노의 군대가 수도 장안을 함락했다. 진 해제는 포로로 끌려갔고 진 왕조는 그렇게 끝났다. 사마의가 세운 가문은 더 이상 천하의 주인이 아니었다. 그들은 남쪽으로 도망쳐 강남 지역의 새로운 나라 동진 돈진을 세웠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껍데기뿐인 왕조였다. 명목상 황제였지만 모든 권력은 대신들의 손에 있었고 황실은 꼭두각시에 불과했다. 그리고 100년 뒤 그 꼭두각시 왕조의 마지막 숨결도 사라졌다. 서기 420년 유유한 때 진나라의 장군이었던 그는 스스로 황제의 자리에 올랐다. 그는 새로운 송구 왕조를 세우며 사마씨 일가를 모조리 숙청했다. 황제 사마덕문 퇴위 명령을 받고 궁을 떠나는 길에 목이 졸려 죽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조모를 죽였던 사마소, 혈육을 죽였던 팔왕들, 맹세를 저버렸던 사마의 그 모든 죄가 한순간에 되돌아온 것이다. 사마 가문은 피로 세운 왕조였고 그 피로 다시 사라졌다. 사마염이 어리석은 선택으로 씨앗을 뿌렸을 때 그 씨앗은 이미 독을 품고 있었다. 그 독은 세대를 거쳐 번지고 마침내 가문의 숨을 끊었다. 사마의가 만든 진나라는 결국 사마의 자신이 부른 재앙으로 무너졌다. 그것이 역사가 남긴 마지막 경고였다. 하늘은 침묵하지만 잊지 않는다. 맹세를 저버린 자의 가문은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 끝없는 인내, 사마의의 승리를 만든 것. 천하의 영웅들은 칼과 창으로 싸웠다. 그러나 사마의는 오직 머리와 인내로 싸웠다. 그의 무기는 강철이 아니라 침묵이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비범했다. 문학과 병법에 모두 능통했고 조조 또한 그의 재능을 눈여겨봤다. 하지만 조조는 그를 완전히 믿지 않았다. 사마의가 너무 똑똑했기 때문이다. 이 자는 언젠가 나를 대신할 인물이다. 그 말 한마디로 인해 사마의는 평생을 조심해야 했다. 그는 병을 핑계로 관직에 오르지 않았고 심지어 조조의 감시가 두려워 침대에서 3년 동안 누워 지내며 몸이 굳은 척 연기했다. 사람들은 그를 겁쟁이라 비웃었지만 그는 속으로 웃었다. 지금은 칼을 숨길 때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다. 조조가 죽고 조비가 즉위하고 조예가 뒤를 이었다. 왕조가 세 번 바뀌는 동안 사마의는 한 번도 서두르지 않았다. 그는 언제나 한 걸음 물러서 있었고 항상 충신의 얼굴을 하고 있었다. 조조의 손자 조방이 어릴 때 그는 조상의 유언을 따라 어린 황제를 지켜야 하는 충직한 신하였다. 그러나 그 충직함은 철저히 계산된 가면이었다. 그는 기다렸다. 상대가 자만하고 틈이 생길 때까지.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다. 조상의 후손 조상의 이 권력을 독점하자 사마의는 조용히 병을 이유로 은퇴를 선언했다. 사람들은 그가 늙고 병들었다고 생각했다. 심지어 적들조차 경계심을 풀었다. 하지만 어느 날 새벽 그는 돌연 병상에서 일어나 전군에 명령을 내렸다. 황제의 명으로 반역자를 토벌하라. 그 순간 조씨 가문의 세력은 무너졌다. 사마의는 단 한 번의 반격으로 천하의 실권을 손에 넣었다. 그의 승리는 단순한 권모술수의 결과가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의 한계를 초월한 인내의 산물이었다. 남들은 하루를 버티기도 힘든 모욕을 그는 수십 년을 견뎠다. 사람들은 그를 늙은 여우라 불렀다. 하지만 그 별명조차 그를 완전히 설명하지 못했다. 그의 인내는 두려움이 아니라 냉철한 계산이었다. 그는 한치의 감정도 허락하지 않았다. 심지어 자신의 아들에게조차 이렇게 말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러나 하늘보다 무서운 것은 사람의 의심이다. 의심을 받지 않으려면 자신을 숨겨야 한다. 그의 눈에는 늘 세상의 모든 것이 숫자처럼 보였다. 충성도, 명예도, 사랑도 계산의 대상이었다. 그래서 그는 승리했다. 그러나 그 승리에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었다. 그가 세운 성공의 공식은 의심과 공포 위에 세운 안정이었다. 그의 자손들은 그 공식을 그대로 물려받았다. 그들은 항상 서로를 의심했고 누구도 완전히 믿지 않았다. 결국 그 불신이 가문을 갈라놓았다. 사마의는 인내의 상징이었지만 그 인내는 동시에 독이었다. 그의 침묵은 철저한 전략이었지만 그 침묵 속에는 한 인간의 따뜻함이 사라져 있었다. 그는 평생을 참으며 권력을 얻었지만 한 번도 마음의 평화를 얻지 못했다. 그는 세상에 승리했지만 역사에는 패배했다. 그의 이름은 지금도 지략가와 배신자라는 두 단어로 나뉜다. 누군가는 그를 존경하고 누군가는 그를 저주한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다. 그의 인내는 진나라를 세웠고 그의 인내는 결국 그 가문을 무너뜨렸다. 사마의의 성공은 인간의 지혜가 만든 기적이었지만 그 몰락은 인간의 욕망이 만든 필연이었다. 세상은 언제나 강한 자의 이름을 기억하지만 그 강함 뒤에 숨겨진 고독은 아무도 보지 못한다. 사마의는 모든 것을 가졌다. 권력, 명예, 그리고 천하. 그러나 그가 마지막에 마주한 것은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세상이었다. 그의 인내는 제국을 세웠지만 그의 의심은 제국을 무너뜨렸다. 그가 쌓은 진나라는 피로 세워졌고 그 피는 다시 그의 후손들을 삼켰다. 왕좌는 차가운 철일 뿐이다. 그 말처럼 권력은 따뜻하지 않았다. 그것은 단 한순간도 인간에게 위로를 주지 않았다. 사마의는 결국 승리했다. 하지만 그 승리는 아무도 축하하지 않았다. 그가 이룬 제국은 그의 무덤이 되었고 그의 이름은 끝없는 논쟁이 되었다. 시간이 흘러도 역사는 묻는다. 그토록 긴 세월을 참으며 그는 과연 무엇을 얻었을까? 천하를 얻은 한 사내의 눈앞에는 오직 허무만이 남아있었다.